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중에 로마서 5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서 11절, 신약성경 244면에 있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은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어요. 이때 백성들이 모두 환호했습니다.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가면서 그 땅에 깔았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우리 주님을 기쁘게 맞이했어요. 이 광경처럼 우리도 이렇게 호산나 찬송을 부르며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참 얼마나 좋은 시간이겠습니까? 지난 화요일 날 또 주지사는 4월 말까지 자택 격리 명령을 연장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때까지 이렇게 영상 예배를 또 연장을 해야 돼요. 적어도 다음 주일이 부활주일인데 이 부활주일에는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를 그렇게 바랬지만 역시 부활주일도 영상 예배로 드려야 됩니다. 이런 기간 동안 우리 성도님들 인내로 이 사태를 잘 이겨내실 줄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지를 못하게 되고 또 훈련을 제대로 받지 못하게 됩니다. 봉사도 잘하지 못하죠. 성도 간의 교제도 이제 중단이 됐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 이제 중요하게 되었어요. 마침 우리 교회는 지금 로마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로마서는 기독교 신앙의 정수, 기독교 복음의 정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들을 여러분이 가정에서 들으면서도 믿음을 공고하게 하고 또 주님에까지 이르는 성장과 성숙에 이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5장이 시작이 되었는데 5장을 시작하면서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에 뭔가를 얘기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1장부터 4장까지를 연결시켜주는 그러한 단어가 그러므로예요. 그 앞에는 무슨 내용이 있느냐? 앞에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의를 계시하셨는데 그 의는 뭐냐? 믿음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 그 믿음은 어떤 종류의 믿음이냐? 아브라함의 예를 들었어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된 것도 아니고 또 이 할례를 통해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니에요. 행위나 공로, 표식이나 상징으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이다 하고 이렇게 증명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제 그러므로예요. 여기서 우리는 칭의의 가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뭔가 좀 이게 희귀한 물건이야 그러면 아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또 우리가 많은 돈을 들이고 또 많은 비용을 들여서 얻어서 아주 이거 귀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칭의의 가치는 여러분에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새로운 의는 누구나 다 받을 수 있어요. 차별이 없습니다. 또 값없이 받습니다. 희귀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가 무슨 비용을 지불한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면 칭의는 별거 아닌 겁니까? 대수롭지 않은 것입니까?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우리가 차별 없이 값없이 얻은 칭의가 얼마나 귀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공기. 이 공기는 뭐 희귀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뭐 돈을 주고서 공기를 얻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이 공기의 가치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가장 귀하죠. 어떤 것보다도. 그렇죠? 돈 뭐 100불, 1000불이야 우리가 한 시간 없어도 충분히 살지만 공기가 한 시간 없다. 이거 상상할 수도 없는 얘기 아닙니까?
칭의도 그래요. 이 칭의는 측량할 수도 없고 그 가치를 또 값으로 매길 수도 없어요. 주님께서는 한 영혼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으니까 칭의의 값을 따지면 온 천하보다 더 귀한 거예요. 그 어떤 것과도 그 누구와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고귀한 가치가 칭의예요. 그럼 도대체 오늘 본문에서는 이 칭의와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 무엇인가 하는 걸 말하는데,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는 복입니다. 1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우리 성경에 보면 누리자 이렇게 청유형으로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직설법입니다. 누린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칭의는 즉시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만들어요. 하나님은 절대 적으로 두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한편에 서야 돼요. 반드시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우리가 의라고 하면은 이 의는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의롭다 그게 아니고 의는 관계적인 용어라 그랬어요. 즉 하나님과 바른 관계, 이걸 의라고 합니다. 그럼 죄는 뭐냐? 죄는 하나님과 바르지 못한 관계예요. 과녁에서 벗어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는 하나님과 전쟁을 선포하는 거고 의는 하나님과 화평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평하지 않으면요, 그 인간은 절대 불행합니다. 제가 한 번은 교육전도사 시절에 우리 소년부의 교사 청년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청년은 아버지가 목사님이셨어요. 그리고 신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근데 신학교에서 어떤 학내 문제로다가 데모를 주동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학교를 이제 잘리게 되었는데 다른 친구들은 다 복학이 됐는데 이 친구만 복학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심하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친구 얼굴에는 늘 이렇게 평화가 없고 좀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한 번은 이제 그 청년하고 저랑 그 신학교 앞에서 이제 밥을 먹게 됐어요. 그리고 식당에 들어가면서 제가 물었습니다. 아이, 선생, 왜 그렇게 얼굴에 근심이 많아? 왜 이렇게 기쁨이 없어? 그렇게 물었더니 갑자기 식당에서 그냥 대성통곡을 하는 거예요.
너무 황당했습니다. 그러더니 제게 그러더라고요. 전도사님, 저는 하나님께 반항을 했습니다. 신학생이면서 하나님이 없다고 했던 놈이에요. 그런 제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할 자격이 있습니까? 하면서 그렇게 오열을 하는 겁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 속에 평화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평화하지 않으니까 늘 마음이 불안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과 평화하지 못한 사람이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그 절망감과 두려움과 참혹함이 얼마나 굉장하겠습니까? 그런데 칭의를 얻은 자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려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다 그랬잖아요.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이 되어 주셨어요. 에베소 2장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주님이 주시는 이 화평은요, 그냥 단지 싸우지 않는 상태, 뭐 심적인 평안함 그런 게 아니에요. 히브리어에서는 이걸 샬롬이라고 하는데, 샬롬은 보상과 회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므로 완전히 회복이 되고요, 완전히 하나님의 그 은혜로 보상을 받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가족들과 화평한 것도 참 좋잖아요. 또 이웃들과 뭐 직장 안에서 화평한 거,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과 화평하다면 최고의 복이에요. 의롭다 여김을 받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떤 복을 칭의를 얻은 자에게 주느냐? 은혜에 들어갈 수 있는 복이야. 2절 보게 되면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든 언제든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 우리는 에스더서를 보면은 절절히 깨닫습니다. 에스더는 페르시아 왕 아하수에로의 왕비예요. 근데 당시는 왕의 허락이 없이는 함부로 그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왕비도 안 돼요. 자칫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왕 앞에 그냥 함부로 나아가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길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 왕이 은혜를 베풀어서 자기의 금홀을 그 상대에게 내밀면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이 와서 그물 끝을 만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용서가 되는 거예요.
이 왕비가 왕 앞에 나가는데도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두렵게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지독한 죄인이 거룩하신 그 거룩의 본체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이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조금 더 용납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칭의를 얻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아무 때나 언제든지 나아갈 수가 있어요. 이게 복인 거예요. 그래서 죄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용서를 받습니다. 그냥 힘이 빠진 사람은 아무 때나 하나님께 나아가서 새 힘을 얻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잖아요. 그 언약궤가 지성소에 있습니다. 근데 지성소는 아무나 못 들어가요. 뭐 일반 그 평민들은 말할 것도 없고 일반 제사장도 못 들어갑니다. 대제사장이 돼야 1년에 한 번 들어가는 거라고요. 이처럼 구별되어지고 차별되어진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는 담대히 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요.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 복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요, 자신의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어요. 지치고 상한 마음인데 위로를 받을 수가 없어요. 무능력하고 절망해졌는데 새 힘을 얻을 수가 없어요. 이 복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그냥 평생을 슬퍼하고 괴롭고 아프고 갈 길을 몰라 방황하며 살다가 끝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요. 그래서 용서받고 위로받고 새 힘을 얻고 바른 길을 찾아냅니다. 정말 이건 위대한 복이죠. 미국의 그 유명한 설교가이셨으며 또 필라델피아 제10 장로교회를 담임하셨던 그 유명한 도널드 반하우스 목사님, 이분이 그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시던 시절이었는데 알프스 지방의 어떤 마을에서 신부를 하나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 신부님이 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묻는 거예요. 당신네 개신교도들은 왜 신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 왜 이렇게 직접 나아가려고 하느냐? 이 프랑스 엘리제 궁에 있는 대통령을 만나려고 할 때도 비서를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너네들은 그냥 막 그냥 하나님 앞에 가느냐? 그랬더니 이 반하우스 목사가 이제 신부에게 설명을 합니다. 엘리제 궁에 들어가는 거 힘든 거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대통령의 아들은 어떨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대통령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집무실로 나가려고 할 때 아빠 볼에 뽀뽀를 합니다. 이 아들이 비서실에 등록을 해야 되고 안내를 받아서 그렇게 아버지를 만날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만날 수 없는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아무 때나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복을 얻었어요. 여러분, 이 복을 막 쓰세요. 이 복을 그냥 가지고만 있지 마세요. 은혜를 구하는 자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기를 바랍니다. 칭의를 받은 자는 이 은혜의 보좌 앞에 그냥 아무 때나 나아갈 수 있는 이 free pass ticket을 받은 거예요. 세 번째, 이 세 번째 복은 뭐냐? 마지막 복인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복이에요. 2절 하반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그러죠? 자, 칭의를 받은 성도는 영광을 소망하고 기뻐하는 복을 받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잖아요. 그 절망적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어요. 근데 칭의를 얻은 자는 절대 이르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즐거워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의 삶은 고난이 없는 삶은 불가능합니다. 문제가 계속해서 찾아와요. 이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는요, 그저 찬양과 감사와 기쁨과 축제와 사랑만이 넘치는 나라예요. 우리는 그곳을 소망하며 살아요. 이 땅은 힘들고 가난해도 그곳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땅은 억울한 일이 많고 눈물을 짓게 하는 일이 많지만 그곳은 아픔도 눈물도 없습니다. 심지어 이 땅은 죄가 가득하지만 그곳은 죄가 없습니다. 이렇게 의롭다 여김을 받은 우리에게는 이러한 영광이 현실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일로 감정이 왔다 갔다 하질 않아요. 영광을 늘 바라보고 즐거워할 수 있게 돼요. 칭의를 얻은 사람이 복이에요. 심지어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뭐라 그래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어떻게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환난 중에도 영광을 소망하기 때문에. 사실 영광을 소망하는 사람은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가 좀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이 가난한 그 시골집 처녀가 놀랍게도 황태자와 사랑에 빠졌다고 합시다. 그래서 이제 내일이면은 황태자가 사는 궁궐로다가 이제 시집을 가.
그런데 오늘 밤에 집에 와서 보니까 이 주방에 쌀독에 쌀이 없어. 걱정돼요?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천정을 보니까는 뻥 뚫려가지고 지금 저 밤하늘이 다 보여. 하나도 걱정 안 돼. 오히려 여긴 건 더 많이 망가질수록 좋아. 아깝지가 않잖아요. 내일이면은 궁궐에 가서 그냥 산의 진미를 누리면서 사는데 환난 중에도 기뻐하게 돼요. 근데 영광의 소망을 바라볼 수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쌀 떨어지면 큰 걱정이에요. 천정새도 걱정해요. 보일러가 망가져도 걱정해요. 참 걱정 걱정하며 삽니다. 근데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요. 스데반 집사, 돌에 맞는 엄청난 환난이잖아요. 그런데도 얼굴은 천사의 얼굴이야. 왜? 잠시 후면 보게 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친절하게도 환난이 어떻게 기쁨이 되느냐, 그 과정을 설명을 해요. 3절 4절 보게 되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이걸 알아야 돼요. 자, 결국 의롭다 여김을 받은 사람들은 환난도 소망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리고 이 소망이 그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게 되는데, 그 과정을 설명을 하는데 첫 번째가 환난은 인내를 이룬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참게 되잖아요. 인내하게 되잖아요. 인내를 배우게 돼. 사도 바울도 숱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인내를 배웠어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흔들리질 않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인내하는 거예요. 환난은 인내를 지나야 돼요. 그 다음에 인내는 연단을 이룬다 그래요. 인내가 연단을, 이 연단은 성숙한 인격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 본문에서 연단의 원뜻이 뭐냐면 쇠붙이를 달구어 단련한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환난이 어떻게 소망으로 바뀌느냐? 첫 번째는 인내하기 때문이고, 그리고 연단하기 때문에 그래요. 즉 인내에 성공하고 연단에 성공하면 소망을 갖게 돼요. 영어 성경에 보면 이 연단을 캐릭터라고 번역을 했어요. 캐릭터라는 건 그 사람의 인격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즉 환난을 견디고 인내하게 되면은요, 성숙한 인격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칭의를 얻은 사람들은, 물론 아주 악한 놈들은 그냥 이 환난을 당하면 더 악에 바치죠. 그러나 칭의를 얻은 사람들은 인내하게 되고 이것이 성숙한 인격으로 바뀌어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으면 인생을 논하지 말라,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환난을 겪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게 돼요. 다른 사람들 인생을 더 잘 받아들이게 돼요. 신앙적으로 마음이 넓어져요. 그리고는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환난을 당할 때 인내하고 그리고 연단을 받게 되면요, 소망이 생겨나요. 근데 인내도 못하고 연단도 되지 못했다면 그 사람의 환난은 절망으로, 고난으로, 포기로 끝나요. 근데 환난을 끝까지 인내하고 인격이 더욱 단련되니까 하나님의 영광까지 소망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즐거움을 회복해요. 인내와 연단의 터널을 지나온 사람들은 어떤 역경에도 넘어지질 않아요. 무슨 가족이 사고를 당했다, 뭐 사업이 뭐 어렵게 됐다, 그런 거 가지고 그 기쁨을 빼앗기질 않아요. 소망이 있는 사람에게는요, 이 환난이 힘을 못 씁니다. 이것이 칭의를 얻은 사람의 복이에요. 환난 중에도 영광을 소망하고 그 영혼의 기쁨을 잃지 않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냥 믿음으로 값없이 차별 없이 의롭게 되었는데 그 칭의와 더불어서 놀라운 복들이 함께 그냥 따라온 거예요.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에 뭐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복들을 그냥 믿음으로 받았잖아요. 값없이 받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신령한 복들을 베푸시기 위해서 엄청난 희생을 하셨어요. 우리 편에서는 칭의의 가치를 위해서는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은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습니다. 제 아이가 어릴 때 제가 한 번은 이 차문을 닫다가 아이가 그 차문에 이 손이 낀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보니까 쑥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냥 가슴이 미어졌어요. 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런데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여러분 상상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뭔데? 죄인 중에 괴수인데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 예수님을 그 참혹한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어요. 우리가 좀 배웠다고 지금 이렇게 세련된 것처럼 이렇게 거들먹거리잖아요. 착각하지 마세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정체성이 뭔지를 밝혔어요. 6절에 보면은 powerless, 연약한 자, 또 ungodly, 경건하지 않은 자, God's enemy, 하나님의 원수, sinners, 죄인. 우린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이 두 가지예요. 첫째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물붓듯이 부어주었어요. 5절이죠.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도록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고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해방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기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또 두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었어요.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시어서 십자가에 죽게 하셨어요. 여기서 우리를 위해서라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Christ died for us. 이것 때문에 제자들을 포함한 모든 신앙인들의 삶이 변화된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가 정말 자기 자식들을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하면서도 피곤해하지를 않아요. 그냥 맛있는 거 사주고 좋은 데 데려가고 그냥 선물해주고 그러잖아요. 왜 그러냐면 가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가족 간에도 관계가 무너지고요, 가족 간에도 원수처럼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아버지는 가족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요? 계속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는 삶을 살까요? 사랑의 행위를 계속 할까요? 모든 책임을 뒤로 한 채 도망가고 심지어 딴 살림 차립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지독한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해서 사랑을 물붓듯이 부어주시고 십자가에서 자기의 아들까지 주셨어요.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내셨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칭의의 가치를요 값싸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칭의로 인해서 얻은 복들은요 모두 예수님의 생명을 주고 얻은 거예요. 이 칭의와 함께 얻은 복을 값진 은혜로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눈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보기 원하네. 주님의 큰 영광 나의 영혼 찬양케 하네.